생계도 이어가야지. 휴원한 어린이집으로 인해 아이 맡길 곳도 만만치 않지. 예, 한부모 가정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렇게 큰 어려움 겪었는데요. 이들을 위해 CGNTV가 나섰습니다. 조준화 기자입니다.
라면, 통조림, 김치, 밥 등 빠진 물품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총 백 박스에 담겨질 각종 음식들은 미혼 한부모 가정에 전달됩니다. 박스 포장을 하고 있는 이들은 CGNTV 직원들, 아웃리치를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겠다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참여했습니다. 최근 CGNTV는 미혼 한부모 사역을 하는 러브더월드에 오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지난 삼월부터 진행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특별모금 사랑으로 함께 모금액 중 일부입니다.
저희도 같이 참여해서 봉사함으로써 어, 저희가 선교사를 위한 방송으로서 어, 이 시대의 어려움에 돕는데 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어서 큰 기쁨이 있습니다.
이날 미혼 한부모 가정 두 곳에 긴급지원금 오십만 원씩 함께 전달됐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미혼 모, 미혼부 또 이 가정은 더 힘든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매일 아이를 어디 보내고 일할 수도 없고 또 힘든 상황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는데 어, 먹을 것 좀 달라고 어, 그런 전화가 그런 뭐 문자들이 빗발쳐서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주말이나 이렇게 이용해서 알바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일이 없다라기보다는 이제 그렇게 외국인들이 많거나 아니면 사람이 많은 지역에서 일을 하기가, 환경에서 일하기가 좀 너무 무서워가지고, 또 아기도 어리고.
밖에 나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마음과 달리 자유롭게 밖을 나설 수 없는 답답함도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는 우선은 애, 밖을 나가지 못하니까 우선 집에서만 있다 보니까 애도 갑갑해하고 나도 갑갑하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게 제한돼 있잖아요.
박대현 목사는 이번 지원이 돈이 아닌 생명이라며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이 미혼 한부모 가정 속에 흘러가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나눌 수 있는 너무나 귀한 자리이고 또한 어, 정말 내가 살아갈 수 있구나, 함께하는 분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알 수 있는 어, 정말 귀한 어, 기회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